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공보담당관 한응민입니다. 아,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기자브리핑, 어, 전국 어, 최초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 평일 전환 효과에 대한 기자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안중곤 경제국장께서 총괄 브리핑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경제국장 안중곤입니다. 아, 지금부터 어, 대구광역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육 개월 효과 분석 결과에 대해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광역시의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아, 추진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마트에 대한 의무휴업일 규제는 공휴일 중에서 매월 이틀을 의무휴업일로 지정하는 것으로 골목상권 보호와 전통시장 활성화 등 대형마트와 중-, 중소유통업체 간의 상생 발전을 위하여 지난 이천십이 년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간 온라인 유통시장의 급성장 등 유통환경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대형마트 영업 규제의 실효성에 대한 비판과 과도한 규제에 대한 개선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지역 중소유통업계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두 차례에 걸쳐 대구광역시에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일요일에서 평일로 변경해 주기를 요청해 오면서 본격적으로 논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는 지역 중소유통업계의 요청에 따라 작년 삼월부터 수차례에 걸쳐 여덟 개 구군 간 회의와 중소유통업계 간담회 등의 과정을 거친 후 지난 이월 십일 여덟 개 구군의 행정예고와 의견 수렴 등의 절-, 행정 절차를 거치고 유통업 상생발전협의회의 심의를 통해서 특광역시 단위로는 전국 최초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매월 둘째, 넷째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변경하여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육 개월 효과 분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한국유통학회의 대구광역시 의무휴업일 분석 결과 연구 자료를 기초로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으로 인한 주요 업종별 매출액 증감 등 지역경제 전반에 미친 효과를 분석하고 시민들이 느끼는 쇼핑 만족도를 조사하였습니다.
이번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이후 육 개월간 음식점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소매업 십구 점 팔 퍼센트, 전통시장 삼십이 점 삼 퍼센트 등 소상공인들의 매출은 동반 성장하였고 주요 소매업종 및 음식점의 지역 내 소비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시민 만족도 조사에서도 응답자의 팔십칠 점 오 퍼센트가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에 긍정적 평가를 내려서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시민들의 쇼핑 편익이 크게 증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이후 육 개월간 우리 시에 있는 슈퍼마켓, 음식점 등 주요 소매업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고 대형마트 및 기업형 슈퍼마켓 매출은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음식점 이십오 점 일 퍼센트, 편의점 이십삼 점 일 퍼센트 등은 타 업종에 비해 큰 폭의 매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소매업종 매출 증가율은 의무 휴업일을 일요일로 유지하고 있는 인근 지자체인 부산의 십육 점 오 퍼센트, 경북의 십 점 삼 퍼센트, 경남의 팔 점 삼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상당한 폭의 차이를 보이고 있어 의무 휴업일 규제 완화가 지역 상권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 효과가 있음을 실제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 시내 전통시장의 매출액을 분석한 결과 대부분의 전통시장이 전년보다 매출액이 증가하였고 이사주 일 월요일 매출액 증가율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전체 기간 증가율 삼십이 점 삼 퍼센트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높게 나타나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기저효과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이 전통시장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대형마트와 직접적인 경쟁관계에 있는 슈퍼마켓은 이사주 일요일 매출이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나 대형마트 신규 휴업일인 이사주 월요일 매출이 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전체 기간 매출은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하여 인근 지자체인 부산의 사 점 이 퍼센트, 경북의 삼 점 육 퍼센트, 경남의 삼 점 영 퍼센트 대비 두 배 이상의 확연한 매출 신장률을 보였습니다.
음식점과 편의점은 대형마트의 집계 효과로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식점은 이, 사 주 일요일 매출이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월요일 매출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고, 편의점은 이, 사 주 일요일 매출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월요일 매출은 이십 점 칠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시 내 농수축산물 전문점의 전체 기간 매출이 십이 점 육 퍼센트, 가구가전 생활업종의 매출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의류점 매출은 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농수축산물의 경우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이 시간이 지날수록 매출액 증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의 직접 대상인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의 경우 이, 사 주 일 월요일 매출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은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나 대형마트를 제외한 백화점, 쇼핑센터 같은 대형 쇼핑몰의 이, 사 주 일 월요일 매출은 사 점 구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은 삼 퍼센트 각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서 대형마트와 대형 쇼핑몰의 경쟁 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규제 소비자 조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비자 육백 명을 대상으로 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규제에 대한 인식조사에서는 대구 시민의 구십사 점 오 퍼센트가 월 이 회 의무휴업 규제를 알고 있었으며 의무휴업일이 평일로 변경된 것을 인지하고 있는 소비자도 열 명 중 아홉 명 정도로 매우 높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평일 전환에 대한 만족도 조사에서는 전체 육백 명 중에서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인 오백이십오 명이 긍정적으로 평가하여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으로 대구 시민들의 쇼핑 편의가 크게 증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긍정평가 이유로는 첫째, 모든 일요일에 대형마트 영업으로 쇼핑하기가 편리해져서, 둘째, 의무휴업일인 일요일을 신경 쓰지 않아서, 않아도 되어서 라는 답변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대구 시민들의 지역 내 소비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 대구 시민들의 지역 내 소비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 소매업, 음식점 이용 현황을 분석한 결과 전년 동기 대비 이, 사 주 일요일 매출이 일 점 칠 퍼센트, 월요일 매출은 이 점 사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은 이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서 평일 전환 이후 대구 시민들의 역내 소비 강화로 지역경제 경-, 전반에 긍정적 효과를 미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아울러 대구 시민들의 온라인 쇼핑 증가율 현황을 분석한 결과 이, 사 주 일요일에는 증가율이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하고 이, 사 주 월요일에는 증가율이 십팔 점 칠 퍼센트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나 온라인 시장 역시 대형마트와 경쟁 관계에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중소 유통업 상생협력 추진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에 따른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 등의 매출 감소 우려에 대응해 대중소 유통업 상생 발전을 위하여 대형마트 중소유통업계 상생실무위원회를 구성하여 두 차례 회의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마트 만촌점과 동부시장 간의 공동 마케팅, 롯데마트 율하점과 목련시장 간의 식품안전 지원 협약, 홈플러스 내당점과 신평리시장 간의 소화기 전달식, 전달식 등 다양한 상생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향후에도 단발성, 일회성 사회공헌 차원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동반성장을 목표로 지역의 중소유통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 오프라인 대중소 유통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유통업체 간 자발적 협력을 통한 다양한 상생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하는 등 정책적 지원을 적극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은 과도하고 불필요한 규제 개선을 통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소비자 편익을 증진한 시민 행복을 위한 성공적인 체감행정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유통업 발전을 위한 다양한 대중소 유통업 상생협력 방안을 적극 추진하고 대형마트의 지역 기여도를 확대하여 지역 상권이 활성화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평일 전환 육 개월 효과 분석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혼선을 피하기 위해서 어, 질의 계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마이크를 전달받으신 후에 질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국경제 공영우 기자입니다.
예, 요걸 저 대구 경제가 좋아졌다는 발표를 전에 한번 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소매업 올라가고 전통시장하고 음식점 이렇게 올라간 게 대형마트 의무 휴업에 따른 영향인지 혹시 아니면 다른 원인에 의한 건지 요, 요게 대형마트 휴업으로 인한 것이다라는 것을 강하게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좀 이렇게 그런 근거들이 좀 있는지. 예.
예, 그래서 뭐 사실은 소비 패턴의 변화에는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뭐 가계소득의 변화라든지 코로나십구의 효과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분석 자료를 낸 것은 타 인근 지자체의 어, 소비 패턴 변화를 어, 비교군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어, 경상남도, 부산 이렇게 해서 요 지역들의 어, 소비 패턴 어, 변화와 우리 대구시의 소비 패턴 변화를 분석을 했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상당, 아, 상당한 부분이 이 의무휴업일 변경에 따른 효과라고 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마이크 좀 전해주시죠.
예, 국제저널 이호원 기자입니다. 그 대형 유통업이 뭐 한 달에 이틀 쉬어주는 그런 경쟁력 말고 실질적으로 그 골목 상권 안에 전통시장이 있는데 대, 경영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부 다 연로하신 분들이 또 주로 많고 이렇다 보니까 이거를 혁신적으로 어떤 전통시장이 어, 대기업과 경쟁해서 같이 뭐 안, 문을 안 닫더라도 전통시장만이 어떤 백화점이나 대형 유통업보다 경쟁력을 가지는 뭐 공동 구매를 한다든지 이런 다른 활로를 찾아서 대구시에서 특별하게 향후 뭐 휴일을 하는 건 하더라도 효과가 있다 하면 해야 되니까 이건 두더라도 그 전통시장을 어떤 좀 젊은 계층을 유도해가 또 사업을 하도록 한다든지 뭐 취창업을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어떤 다른 방향성을 갖고 계시면 전통시장 시장의 어떤 활성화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그 대형마트와 전통시장 간의 그 상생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뭐 일, 일사, 일시장, 아, 자매결연 등을 통해서 이제 계속 협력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질문 주신 거는 전통시장을 어떻게 하면은 이 젊은 세대들이 많이 가는 좀 그런 전통시장으로 바꿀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저희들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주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케이티앤지하고 대구시가 협업을 해가지고 지역의 대학생들이 어, 전통시장의 상점들을 한 삼 개월 동안 직접 컨설팅도 해주고 해서, 어, 그분들이 온라인 쇼핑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뭐 그런 사업들도 저희가, 어, 소소디라는 타이틀로 지난주에 이제 한 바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저희들이 이제 전통시장에 에, 저희들 시민생활 종합 플랫폼이죠. 대구로에서 직접 배송이 가능하도록 지금 대구의 전통시장 중에 스물일곱 개 전통시장을 이미 대구로가 배달이 되도, 되는 시스템을 저희가 갖춰 놓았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달서시장에서는 묶음 배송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 뭐 김밥 사고 치킨 사고 떡 사고 이렇게 다 여러 가지를 점, 점포에서 사더라도 한 번에 배송하는, 어, 배송비 없이 이런 것도 저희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시장, 아, 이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도 우리 대구시가, 어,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문이 안 계시면 오늘 브리핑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일보 최일영 기자입니다. 여기 자료에 보면 그 대구 시내 소비 현황 자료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자료에는 매-, 일요일 매출이 일 점 칠 퍼센트, 월요일 매출이 일 점 사 퍼센트, 전체 기간 매출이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소비자들이 지출한 내용이 이렇게 올랐다는 건지 아니면 이 그 소매점 음식점에서 판매한 게 이만큼 올랐다는 건지 좀 헷갈려서.
그 이게 전체 이제 신용카드 빅데이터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지출을 한 베이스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게 지역 내 소비에 대한 부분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거를 하니까 아, 예전에 이제 일요일 날 대형마트고 휴무를 하면은 인근 지자체로 가서 소비하는 행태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행태가 많이 줄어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니까 우리 지역 내에서 소비하는 포션이 더 커졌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요. 어, 전체적으로 우리 지역 내에서의 소비가 많아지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가 됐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용어는 매출이라는 용어 쓰는 게 맞나요? 여기 매출이 증가했다고.
그렇죠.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출이고 가맹점 입장에서는 매출이니까요.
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없나요?
이거에 대한 브리핑은 없어요? 그냥?
요 내용이 다 여기에 포함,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도자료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네.